마스터캠 3차원 부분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우리가 간단하게 화면상에 이렇게 F9번을 눌러서 선을 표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하나의 선과 다음에 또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하나의 선, 두 개의 선이 표시가 되고 있고요. 다음에 여기 왼쪽에서 보시는 것처럼 X와 Y라고 하는 두 개의 좌표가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X와 Y 평면상의 도형 요소가 존재하는 경우에 이 도형 요소를 2차원, 즉 2D 도형이라고 부르게 되고요. 이 X하고 Y뿐만 아니라 Z까지 추가가 된 X, Y, Z 공간상에 존재하는 이 도형을 3차원 3D 도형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그림으로 설명을 드리면 예를 들어 육면체의 경우에 이렇게 그린 게 요게 간단한 2차원이 되겠고요. 여기에 높이가 추가가 돼서 3차원이 되면 이게 3차원 3D 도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위에서 단순하게 보셨을 경우에 X와 Y의 이 축을 가지고 있는 사각형이지만 얘가 이런 식으로 하나의 축이 추가가 되면서 옆에 보시면 X, Y, Z라고 하는 축이, 이 축이 추가가 되면서 높이 또는 깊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세 개의 축을 이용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런 걸 3차원 도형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모델링 작업에서는 3차원 모델링 작업을 한다는 의미는 이렇게 선이나 호 같은 것들을 이용을 해서 작업을 하고요. 3차원 상에서 어떤 도형을 생성하는 작업을 얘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3D 모델링 작업을 실행하는 종류에는 모델링 방식에 따라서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Surface 모델링이라고 하는 방식이 있고요. 또 하나는 Solid 모델링이라고 하는 방식이 있어요. 자, Surface 모델과 Solid 모델의 어떤 도형 요소 생성 차이점을 이제 입체의 사각형을 만드는 과정으로 살펴보면 Surface 모델 같은 경우에는 입체 사각형을 이루는 직선들만을 생성을 해서 이 직선들을 골격, 우리가 wireframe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죠. 골격을 이용을 해서 이 선들을 연결을 하는 어떤 종이 같은 것들을 이 선에 붙인 것 같은 그런 곡면, 즉 surface를 만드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런 뼈대에 색종이를 이렇게 붙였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렇게 생각하면 안에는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안에는 비어 있겠죠. 그래서 입체 사각형의 내부가 비어 있는 상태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물체의 표면 정보만을 표시하고 있는 모델, 이런 걸 surface 모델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solid 모델이라고 있다고 했었죠. 이것은 이런 사각형에서 육면체를 만드는데 진흙 같은 걸로 만드는 거예요. 그런 걸로 만들면 안에가 어떻게 될까요? 꽉 차 있겠죠. 그래서 내부가 꽉 차 있는 상태를 표현한 모델 방식을 solid 모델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solid 모델의 장단점이 있고 surface 모델의 장단점이 있어요. 현재는 solid 모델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렇다고 surface를 사용 안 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solid 모델링 방식 같은 경우가 현재 모델링 방식에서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 단점 같은 경우는 너무 복잡한 모델링은 좀 힘들어요. 그래서 solid 모델링보다는 복잡한 것은 곡면, 즉 surface로 만드는 그런 모델링을 할 경우에 표현하기 힘든 어떤 난해한 모델링을 쉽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이 마스터캠 같은 경우에는 surface 모델 그리고 solid 모델 기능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뛰어나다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전체 선택해서 지워주도록 하겠고요. 이제 여기 화면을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세 개의 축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하고 마찬가지로 똑같이 대입을 하시면 돼요. 자, 요게 여기 있는 요거 Y축이고요. 요게 X축, 요게 X축이죠. 요게 Z축입니다. 그래서 한 개, 두 개, 세 개의 축이 모여서 3차원, 즉 3D를 나타내게 되는 거고요. 자, 요 선이 안 보이시는 분들은 F9번을 눌러서 이렇게 보이게 또는 안 보이게 설정을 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 개의 축이 모이는 이 정확하게 일치하는 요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시스템 원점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영어로 하면 시스템 오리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원점을 보통 오리진 포인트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좌표계로는 XYZ가 모두가 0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전에 강의에서도 이렇게 포인트 같은 걸 이용해서 여기에 갖다 대면 여기서 좌표가 모두 다 0으로 표현이 됐었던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운데 원점을 우리가 표시를 해 주실 수가 있는데요.
Alt하고 F9번을 누르게 되면 이 원점에 딱 요 XYZ 좌표 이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중심이다, origin point다 라고 하는 걸 보여주게 되는 거죠. 다시 Alt F9번을 누르시면 없어지고요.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작업 원점이라고 하는 부분을 좀 이동을 하도록 하겠는데요. 여기가 이제 origin point, 즉 시스템 원점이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사용자가 어떤 모델링 작업의 기준점을 우리가 방금 전에 배운 이 시스템 원점이 아니라 임의의 좌표로 지정을 해서 사용을 할 때 그 지정하는 원점이 이 작업 원점이라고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영어로 하게 되면 Construction Origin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고요. WCS라고 하는 Work Coordinate System, 즉 작업 좌표계를 얘기를 하게 되거든요. WCS를 설정을 해서 사용자가 원하는 원점을 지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WCS는 아래쪽에 상태바 부분에 보시게 되면 우측 하단에 요 WCS가 있을 거고요. 갖다 대시면 지금은 평면이라고 나오면서 X0, Y0, Z0 이렇게 나올 거예요. 자, 지금 화면에 조금 잘려서 안 나오는데요. 요걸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평면부터 해서 정면, 뒷면, 배면, 우측면, 좌측, 입체 이런 식으로 쭉 리스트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 가지들이 있지만 가장 아래쪽에 선택할 수 있는 view 관리자라고 하는 부분을 클릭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view 관리자라고 하는 걸 클릭하시면 이렇게 창이 하나가 열리게 되고요. 여기 보시면 이름 부분에 평면, 정면, 뒷면, 배면, 우측면, 좌측면, 입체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잘려져 있는데 이걸 이렇게 늘리시면 이렇게 늘려서 화면을 표시를 해 주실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 평면, 요거 우리가 top이라고 영어로 나와 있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정면을 front, 뒷면은 back, 바닥 배면은 bottom, 우측 좌측은 right, left겠고요. 입체는 ISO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이 위쪽에 보시면 선택된 view와 관련 있는 view만 표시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내가 예를 들어 입체를 선택했으면 클릭하시면 입체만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현재 선택하고 있는 그런 view만 표시를 해주는 옵션 사항이 되겠고요. 아래쪽에 속성 부분을 또 보시게 되면 작업 offset 번호라고 해서 새로 생성된 view에 적용될 작업 offset 번호를 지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 오른쪽에 적절한 offset 번호를 지정하는 거고요. 글자가 좀 잘려 있네요. 이 오른쪽에는 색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작업화면 영역상에 보여질 표시 색상, 평면 상태를 표시할 색상을 여기서 선택을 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흔히 봤던 10번 색상 연두색이 지정되어 있고요. 클릭하셔서 256가지 혹은 16가지 이렇게 선택을 해 주실 수가 있겠죠. 우측 상단에 보시면 WCS가 변경될 때 그래픽 view도 변경, 말 그대로 WCS를 변경할 때 해당 이 view 번호와 같은 그래픽 view 변경으로 사용자는 해당 view를 평면으로 볼 수가 있는 거고요. 현재 view와 원점 지정, 해당 view를 선택을 해서 지정을 하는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원점이 있고 view 좌표에서 이렇게 되어 있죠. 적용 평면 기준 좌표로 해서 새로 생성되는 view에 공구라든가 작업 원점을 선택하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view 관리자를 선택을 해서 우리가 지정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건 꺼주도록 하겠고, 자, 이번에는 작업 평면 그리고 공구 평면 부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업 평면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보이고 있는 평면이 지금 그래픽 view라고 해서 여기 보시게 되면 아래쪽에 그래픽 view 저장 안함, WCS 평면, 작업 평면, 평면 이렇게 써 있을 겁니다. 이 위에서 평면을 선택하게 되면 그래픽 view가 평면으로 바뀌게 되죠. 그래서 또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따로 정해져 있는 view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저장 안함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번에 볼 거는 이 오른쪽에 있는 작업 평면이라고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작업 평면이라고 하는 거는 보여지고 있는 이 view가 아니라 도형 요소가 실질적으로 그려지는 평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태바에서 이 작업 평면으로 설정이 될 이 면 같은 것들을 도형 요소를 그려서 지정을 해주게 되는데요. 2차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가로 세로 두 개만 있기 때문에 따로 뭐 그렇게 신경 써야 될 필요는 없지만 3차원 같은 경우에는 그려줄 수 있는 어떤 면이 무한대가 되기 때문에 이런 작업 평면을 올바르게 설정을 해야만 우리가 원하는 평면의 도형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각형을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리고 싶을 때 또는 이렇게 그리고 싶을 때도 있고, 아니면 view를 바꿔서 세워서 그릴 수도 있겠죠. 그런 것들을 위해서 이 작업 평면을 지정을 하게 되는데요. 작업 평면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되면 여기에 3D, 그 다음에 graphic view, 오른쪽에 평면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에 커서를 가져다 대면 작업 평면과 공구 평면이라고 하는 게 나오게 될 겁니다. 이 부분을 왼쪽 마우스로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여러 가지 메뉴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평면, 정면, 뒷면, 배면, 우측면, 좌측면, 입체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작업 평면들을 선택을 하게 되죠. 작업 평면이 평면으로 되어 있고요. 정면으로 바꾸게 되면 작업 평면이 정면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우측면으로 하면 우측면으로 바뀌게 되고요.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클릭을 하셔서 지정을 해 주실 수가 있겠고, 꼭 이렇게 지정되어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어떤 도형 같은 것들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지금 화면상에는 아무것도 없지만 이 화면상에 이미 그려져 있는 도형 요소 같은 것들을 선택을 해서 작업 평면을 지정을 하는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면 화면에 제가 간단하게 그리고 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다음에 여기 solid 부분에서 육면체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을 하시고 공간이든 solid든 원하시는 걸 선택을 하셔서 기본 요 평면 바닥 사각형을 먼저 만들고 위쪽으로 이렇게 그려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쉐이드를 줘서 이렇게 좀 보이도록 설정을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었죠. 이 상태에서 여기에 이제 이 도형 요소를 이용을 해서 평면을 한번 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 평면 부분을 클릭을 하셔서 여러 가지 항목들이 나오게 되는데 중간쯤에 보시게 되면 도형으로 평면 설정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죠. 자, 이걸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도형으로 작업 평면 설정이라고 하는 이런 부분이 나오고요. 이 면에서 원하시는 부분을 클릭을 하게 되죠. 예를 들어 여기를 선택하겠다. 클릭을 하게 되면 자, view를 선택이라고 하는 창이 나오게 됩니다. View 그리고 one of four 이렇게 4개 중에 하나라는 것이죠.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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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이렇게 넘기게 되면 여기 좌표가 X, Y, Z가 있는데 이대로 이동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원하시는 걸 이렇게 선택을 하셔서 다음에 여기 보시면 가운데 이 view를 저장하고 종료라고 하는 부분이 있죠.
요걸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view가 지정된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렇게 새로운 창이 나오면서 새 view라고 하는 항목이 나오게 되고요. 이런 부분을 이제 우리가 원하시는 걸 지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view 좌표, 여기에서 여기에 원점 좌표를 얘기를 하게 되죠. X는 뭐 21점 어쩌고, Y는 19점 얼마, Z는 0, 뭐 이런 식으로 써 있습니다. 자, 이런 원점이 또 지정이 되어 있고요. 또 그래서 이 상태에서 아래쪽 이 확인 버튼 있죠? 이걸 클릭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따로 지정이 된 겁니다. 보셨죠? 그래서 원래 시스템 오리진, 이 오리진 포인트 부분은 여기에 있지만 우리가 작업 평면으로 지정을 한 거는 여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아래쪽에 작업 평면 확인해 보시게 되면 새 view라고 하는 부분이 이렇게 바뀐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평면 같은 경우는 원래대로 평면, 정면 이렇게 바꿔주실 수가 있고요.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여기에 있는 것들 중에서 저장 목록 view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장 목록 view를 클릭하시게 되면 view 선택이라고 하는 창이 하나 나오게 되겠고요. 보시면 평면, 정면, 뒷면 이렇게 쭉 나오고 우리가 지정했던 새 view라고 하는 것도 만들어져 있는 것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하셔서 또 지정을 해 주실 수가 있겠고, 평면을 선택하셔서 또 새로운 평면 원래대로 돌려주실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된 상태에서 새 view를 다시 클릭하시면 방금 전에 지정한 항목이 다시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그러면 이렇게 3차원적인 도형만 되느냐? 아닙니다. 꼭 3차원적인 도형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화면상에 그린 사각형 이런 걸로도 지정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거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작업 평면 같은 경우도 평면으로 다시 좀 바꿔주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 빈 공간에 이번에는 그냥 사각형을 한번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각형 그리기를 클릭하셔서 이런 식으로 제가 사각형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그렸고, 자, 이걸 가지고 한번 작업 평면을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평면을 클릭 다시 해주시고요.
이 중에 아까와 똑같이 도형을 이용을 해서 평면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을 하시고 도형 여기 부분 선 같은 걸 이제 클릭하실 수가 있게 되겠죠. 여기 선을 이렇게 클릭하시고 두 번째 직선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지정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긴 6개죠. 클릭 클릭하셔서 원하시는 대로 지정해 주실 수가 있겠죠. 클릭을 하셔서 원하시는 걸 찾으셨으면 여기에 있는 이 view를 저장하고 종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런 식으로 지정된 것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여기에 이제 이름을 지정하실 수가 있는데 새 view 9라고 하는 이름으로 지정을 하시고 확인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새로운 이 작업 평면이 지정이 되는 거죠. 아까처럼 평면 부분에서 저장 목록 view를 가시게 되면 우리가 했었던 새 view의 아래쪽에 새 view 9가 새로 생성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서 꺼주시고요. 자, 전체 선택해서 지워주도록 하겠고요. 작업 평면도 원래대로 평면으로 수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번에는 이 작업 평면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값이 어떻게 바뀌는지에 대해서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한번 해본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선을 하나를 그리고 그 선의 끝점에다가 원을 그리는데 그 원을 작업 평면을 바꿔가면서 생성을 해볼 겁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 무엇이냐? 선을 이렇게 하나를 그리시고요. 평면에다. 다음에 이 원이 우리가 위쪽에서 봤을 때 이렇게 반듯하게 누워있는 원이 아니라 세워져 있는 겁니다. 원이. 그러니까 위에서 봤을 때 원의 형태가 아닌 이쪽 방향에서 이렇게 사람이 쳐다봤을 때 원이 이런 식으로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작업 평면을 해야 우리가 원하는 대로 원이 그려지는지 보도록 할 겁니다. 자, 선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그립니다. 지금은 작업 평면이 가장 기본적인 이 평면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래서 평면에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렇게 그려진 거죠. 이렇게 선이 그려져 있는 거고요. 이 선도 작업 평면이 어떻게 되어져 있느냐에 따라서 틀려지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 평면 형태가 예를 들어서 정면으로 되어 있다. 정면으로 되어 있으면 이 선의 형태도 당연히 틀려지게 됩니다.
정면으로 보는 상태에서 이렇게 그려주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것을 평면에서 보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되는 거죠. 뭔가 좀 틀리죠? 요게 아까 우리가 그린 거고 요게 정면으로 해놓은 상태에서 그린 겁니다. 자, 그럼 원으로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 끝점에다가 원을 그릴 겁니다. 그래서 여기 중심점, 반지름, 지름, 원 이걸 클릭하셔서 꼭지점 클릭하시고 이렇게 그립니다. 아주 평범하죠? 그래서 평면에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생성이 된 겁니다. 이렇게요. 자, 그런데 요거를 정면 view, 즉 요렇게 정면으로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일자로 나오죠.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건 정면에서 봤을 때 동그라미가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요 반대쪽에다가 우리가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업 평면을 클릭하셔서 우측면이라고 하는 걸 한번 해보죠. 그 다음에 원을 클릭해서 여기 꼭지점을 잡고 이렇게 원을 그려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우리가 그려놨던 요쪽 원은 이런 식으로 평면으로 생겼는데 우측면을 기준으로 해서 그린 원은 이렇게 생겼죠. 자, 요게 평면, 요게 우측면의 원입니다. 벌써 이 기준이 틀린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걸 평면에서 보게 되면 이쪽 원은 딱 세워져 있기 때문에 일자로 보이는 거죠. 이렇게 돌리면 원인 거죠. 그래서 평면에서는 평면 상태에서 그린 원만 동그랗게 보이고 이걸 우측면으로 바꾸게 되면 평면에서 그린 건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니까 그냥 일자로 보이고 우측면에서 그린 원은 동그랗게 보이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둘 다 원이지만요. 그러면 우측면은 아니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정면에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원을 그리는데 평면 여기를 클릭하셔서 작업 평면을 정면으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원을 클릭하셔서 중심을 잡고 자, 여기를 잡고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생성이 됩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view를 정면으로 바꾸게 되면 이렇게 동그라미 원이 하나가 보이게 되고 이렇게 돌리면 여기 이제 평면에서 그렸던 원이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작업 평면을 어떻게 지정을 했느냐에 따라서 이 원이나 선이나 우리가 그리는 모든 것들이 어떻게 그려지느냐가 틀려지게 되는 거고요. 반드시 작업 평면을 잘 지정을 하셔서 원하는 부분에 그려주셔야 되겠습니다.